아, 아들.
어머니 내려오십시오. 오늘 계속 카메라 이거 따라다닐 거야.
어? 진짜? 어.
우리 추억 영상으로 남기려고.
네. <laughs>
엄마와의 이 추억을 영상으로 남겨서 평생 간직해야지.
그럼. 고마워. 우리 아들 사랑해.
엄마랑 마지막에 갔던 때가 언제지?
내가?
10년이 넘었네.
그렇지.
그때 기억이 좋았어, 그지?
그때 기억이 좋았어. 내 옆에 주위의 친구들한테도 자랑했어. 데이트할 거다 오늘.
그랬어?
<laughs>
이렇게 엄마랑 단둘이 데이트할 시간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
아들이 이제 백수니까. <laughs>
딸로 태어났으면 얼마나 진짜.
엄마, 내 얼굴로 딸로 태어났으면 큰일 나.
<laughs>
엄마 돈 많아? 성형수술 해줘야 돼.
그러지.
성형수술 시켜줘야 돼. 나 이 얼굴로 딸로 태어났으면.
아, 근데 그게 우리 아들은 진짜 어렸을 때 이뻤거든.
남자니까 사는 거지.
아니 사진도 <laughs> 보여주려면 몰라 나도 어느새 이렇게 변하더라.
아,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오늘만 내가 살게.
그러자.
오늘 하루만. 아, 뭐 얼마나 먹으려고 그래요, 엄마?
알았어. 뭐 많이 볼 건데.
먹으려고. 많이 먹어?
어.
엄마가 살래? <laughs> 아, 장난이야.
어. 내가 살게.
장난이야, 장난이야. 와, 이거 뭐야? 아니, 무슨 수제비 먹으려고 저렇게 줄을 서? 이런 골목들, 이런 골목들이지.
자, 이런 골목들이야. 응. 돌계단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했었다. 이렇게 하니까 이 시골
조용히 조용히 가래. 실제 주민들 사는 데로
배추도 심어요.
배추도 이렇게 심어서 두시네.
어. 이런 길이야.
이제 저기까지만 가면 돼.
그래.
저기까지만 가면 돼. view가 좋다. 와, 이거 나무 봐봐.
아, 이 동네 이런데.
우와, 잘 돼 있네. 엄마 한옥에서 살고 싶어.
아니,
<laughs> 아파트가 좋아?
아파트.
전 최고의 전망대. 가보자. 이렇게 돼 있네.
야,
엄마 사진 하나 찍어줄까? 오, 좋다.
진짜.
하나, 둘, 셋. 아.
<laughs> 눈물 나온다. 근데 엄마는 오늘 이야기한 걸로만 해도 많이 행복하고 많이 털어내고 이제 그랬어.
아. 이야기 한 걸로만으로 만족해?
응, 만족해. <laughs>
찌개랑 뭐 이런 거 한상 차림.
한상 차림.
와, 와, 이 국물 미쳤다. 아, 이렇게 두부까지.
짜다, 짜다. 맥주 한 병 먹어.
이런 재미다. 엄마는 이런 게 좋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셔.
네. 알고 보니까 소개팅이었어.
소개팅이었어? 아빠 첫인상은 어땠어?
별로였지.
별로였어?
시큼해가지고 회사로 막 전화가 오는 거야, 회사로. 그럼 회사에 그때는 전화 받으세요 이런 거다. 다 나.
아빠가 회사에 전화해서 송종호 씨를 찾은 거야?
전화 받으러. 그리고 또 끝날 때 되면 차 대기하고 있더라고.
아, 아빠가?
응. 엄마를 20명이잖아. 다 나온다.
사람이 너무 착하면 힘들어.
남는 게 없어.
남는 게 없어. 엄마 봤을 때 아들은 어때? 아들은 착해?
아들도 착하지. 근데 너무 착한 거는 아니고. 카메라가 좀 날까?
사진 찍을까?
날까 했더니.
사진 찍을까? 사진? 이런 거 액세서리 같은 거 써도 돼.
뭐? 그래요? 여기로 봐야 돼?
이 카메라 저기 봐야 돼. 저기 일로 와.
응.
자, 하나, 둘, 셋.
<laughs> 이건 똑같아.
아니, 저거 보라고, 이거 보라고.
아니, 이거 봐야 잘 되는 거야.
아니, 하나, 둘, 셋.
아. <laughs> 똑같아.
한번 안 하는 걸로 찍자. 하나, 둘, 셋.
사랑해.
웃어야 돼, 웃어야 돼, 웃어야 돼, 웃어야 돼, 웃어야 돼.
웃어, 아주 웃어. <laughs>
됐어. 아, 됐어.
하나, 둘.
이거 좋고. 하나, 둘.
참 잘했어요.
됐다.
됐다.
딱 한 장씩 가져가면 돼.
예, 감사합니다.
네, 이게 이제 우리의 추억입니다.
재밌다. 추억입니다. 재밌다.
재밌어?
뭐 이렇게 좋아하는 스타일 많이야. 옷을 좋아하나, 인형을 좋아하나, 놀이가 인형?
인형 좋아, 인형. 예. 요런 인형 좋아하는데 요런 거 좋아하지 않을까?
아, 이쁘다.
좀 더 보자.
응, 그래, 좀 더 보고.
이거 뒤에 더 보자. 그래?
응.
이런 거?
있어?
이런 건 안 돼. 이런 스타일 안 돼.
아니나, 이런 스타일 아니다.
아, 이런 스타일 아닐 것 같아.
그래.
솔직히 나도 성경이 스타일 잘 모르겠어. 그나마 얘인데 얘를 성경이가 귀여워할까?
응. 그러면
이거 왠지 뭉이 장난감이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옛날 한국 그대로다 이거.
이런 문, 그지? 이게 화장실 문이 아니야. 그냥 쓰는 문이야. 똥 먹고 갔어.
똥 먹고 그 돼지를 먹어?
아, 못 먹지. <laughs>
그럼 그 돼지는 왜 키워?
팔으려고.
아, 그럼 팔으면 누군가 먹겠네?
그건 모르지.
<laughs>
<laughs> 제주도도 그래. 제주도 흑돼지 막 이런 거 있잖아. 제주도 사람들이 똥 싼 거기 먹는 거야.
나 이제 제주도 흑돼지 안 먹을래.
나 제주도 흑돼지 못 먹겠다. 지금은 아니겠지.
아니고 요즘에는 사료를 다 먹이잖아.
지금은 아니겠지. 옛날에 엄마 어렸을 때는 그러니까 10년 전에 데이트 한 번 한 거잖아.
예, 옛날에
그러면은 엄마가 100세까지 산다 그래도 지금처럼 하면은 한 세네 번밖에 안 남은 거야, 엄마랑 1대1 데이트 할 수 있는 게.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빨리 엄마랑 1대1 데이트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진짜 이게 기회가 많이 없구나 이제.
엄마는 초등학교 나오고 사회생활 했잖아. 남은 식모살이 하고.
우와, 진짜 엄마
그때 월급이 얼마인 줄 알아?
얼마인데?
1,600원.
1,600원? 월급이?
응.
월급이 1,600원?
1,600원.
와, 1,600원.
13살 때 나왔지?
13살 때 집에 나와서 그 1,600원을 매월 번 거를 또 그 돈을 다?
응. 아빠가 와서 가져갔던가 그랬던 것 같아. 응, 1,600원.
그럼 엄마는 그냥 돈 하나 못 만져보고 계속 그냥 일하는 거야?
거기서 있었지.
중학생 때부터 일을 했다. 그러면 뭐 진짜 뭐 학창 시절에 그런 추억도 거의 없고.
추억이야. <laughs> 추억이야, 추억은. 또
아이고, 고생하셨네 우리 어머니.
그런 걸 다 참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잖아. 다 참을 수 있지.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아왔으니까.
그런 것도 참아오고 다. 줄게 없네.
조용 안 줘도 돼. 어머니 갈게요.
사랑해.
즐거웠습니까?
즐거웠습니다. 오늘 최고였습니다.
즐거웠습니까?
네. 사랑해.
안녕.
안녕.
갈게요. <laughs> 갈게요.
가.
네.
응.
이렇게 어머니랑 데이트 잘 마무리했고요. 평소에 친구들이랑 와이프랑 연인들이랑 너무 쉽게 쉽게 하던 거를 왜 우리 어머니랑은 못했을까? 이렇게 어머니가 좋아하시는데 라는 생각 되게 많이 하게 됐고, 여러분도 어머니랑 단둘이 이렇게 시간을 가져보시면 너무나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고 어머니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안녕!